다시 올림픽 제이체육관입니다. 한일 프로배구 챔피언끼리의 대결, 현대 스카이워커스 그리고 일본 사카이 브레이저스의 불꽃 튀는 경기. 일 세트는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현대 승리, 이 세트는 오히려 일본 사카이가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따내서 일 대 일. 이제 삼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어, 지바 바운드 시켰습니다. 왼쪽 장영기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백어택 루니. 삼 세트 첫 득점의 주인공은 루니. 자, 이 장영기 선수를 계속 어, 선발로 기용을 했습니다. 이 삼 세트에서 말이죠.
네.
두 번째 세트 공격 득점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자, 공격 어, 득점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네.
역시 뭐 공격 성공률에서는 어, 사카이 브레이저스 팀이 약간 우위입니다.
네. 자, 리시브 했습니다. 후인정. 자, 중앙 백어택 루니. 아, 그대로 나갔습니다. 루니의 공격 범실.
자, 오늘 루니 선수의 성공률이 상당히 떨어지는데요.
아, 이 고향 생각이 많이 나서 그럴까요?
자, 이 세트
에, 김호철 감독이 조금 전 작전 시간에, 쉬는 시간에 이 오정동 리베로를 많이 나무라는 모습을 봤는데, 어, 리베로 역할이 좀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나이 세터의 서브. 가나이 세터. 에, 가나이 세터는 지금 이제 V리그 삼 년차 되는 선수입니다. 시간차. 오래간만에 시간차 공격. 현대 역습. 왼쪽 장영기 득점. 터치아웃. 장영기가 오늘 들어와서 첫 득점입니다. 삼 세트. 네, 지바 선수 손 맞고, 네.
지바 선수의 맞대결. 지금 스타일이 비슷하거든요.
그렇죠. 아, 이게 뭡니까? 이번에는 이토 선수가 넘기지 못했습니다. 가나이 세터의 토스를 잘 읽지를 못했어요.
네, 가나이 세트한테 속았어요.
네.
본인한테 안 줄 걸로 알았어요.
네. 사 대 일로 앞서가는 현대. 일찌감치 작전 시간을 부르는 나카가이치 사카이 감독. 아, 유혜자 씨입니까? 전 한일합섬센터 유혜자 씨.
네.
에, 패션 모델 못지않은 미모의 주인공인데 오늘 모처럼 구경을 왔군요. 신장이 일 미터 팔십, 팔십이었던가요? 팔십이였던가요?
네.
그 정도 됐습니다.
네, 당시에는 아주 대형 센터였었죠.
그랬었죠.
네.
아주 투지가 좋았었고요.
네, 지금은 그 광명 쪽에서 지금 태권도장을 운영한다고 하죠. 자, 공인육 사단입니다.
어, 이 남편이 말이죠. 어, 남편이 또 스포츠맨이라고 하더군요.
네.
자, 이 권영민 세터의 서브.
앞서는 현대. 자, 왼쪽. 아, 호드리고 선수의 공격을 못 막았습니다. 직선 공격. 호드리고 선수가 브라질에서 일본으로 돌아온 것이 나흘 전이라고 하던데 이렇게 어, 공격을 잘합니까?
네, 그렇죠.
어, 치바의 서브.
자, 그러니까 한국에 오기가 지금 이틀 됐으니까 지난 월요일에 브라질에서 일본에 들어온 거죠.
에이석공 윤봉우. 네. 자, 중앙 공격은 여전히 한국 센터들이 한 수 우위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장영기의 서브입니다. 오늘 속공인 여섯 개 세 개입니다. 호드리고 블로킹 윤봉우. 아, 윤봉우가 오늘 이 세트에도 하나 하더니 드디어 삼 세트에도 하나 잡아냈습니다.
네, 윤봉우와 션 루니 선수의 콤비 블락이요.
네, 왼손 이 미터 육과 이 미터 삼 센티미터의 장신들이 찍어 누르는 블로킹이었어요. 장영기의 강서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장영기의 서브 득점. 이 세트 말미에 송민석 대신 들어가서 공격은 실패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삼 세트는 처음부터 다시 기용이 됐습니다. 칠 대 이. 장영기의 러닝 점핑 서브. 아, 그러나 이번에는 서브 범실. 장영기 선수와 치바 선수의 스타일이 거의 뭐 비슷하다고 봐지는데 말이죠.
네.
아, 이토 선수의 서브, 중앙 공격수 신장 이 미터의 장신.
자, 스피드가 비슷하고 그리고 각으로 본다면 치바 선수가 약간 우위인데요.
네.
네.
자, 허인정. 이토가 잡아냈습니다. 다시 왼쪽. 고츠 블로킹 윤봉우. 이번 세트 두 개째 고츠 선수의 길을 꺾는 윤봉우의 가로막기.
그러니까 우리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높이 와서 하는 타이밍 블로킹은 우리 선수들이 훨씬 유리해요.
네.
자, 근데 순간적으로 빠르게 가는 공, 네, 공격에 있어서는 역시 우리 선수들 아직 적응이 안 됐습니다.
오른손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제대회에서 아시안게임 계속해서 맞붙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센터 선수들이 그 빠르게 그 공격으로 전환되는 그 타이밍을 블로킹 감각으로 익혀야 되겠습니다.
네. 뭐 김호철 감독이 에, 이 사카이 팀의 전력 분석 후에 얘기하기를 어, 유럽형 플레이를 한다, 일본 팀들이 말이죠.
네.
어, 상당히 그 빠른 플레이를 한다는 평가가 있었는데요. 어, 확실히 그런 면이 좀 보입니다. 자, 이 득점 분포도 이 점부터 사 점까지 현대가 내리 득점했고 오 점부터 칠 점까지 몰아치기가 시작이 됐어요.
네, 윤봉우 선수가 오 점, 육 점, 오 점은 A킥, 그리고 육 점은 블로킹, 그리고 장영기 선수의 서브 에이스가 칠 점, 그리고 팔 점째는 다시 윤봉우 선수의 블로킹이었어요.
네. 네. 어, 마나길 씨입니다.
네.
아, 마나길 씨는 어, 야생마라는 별명으로 한때 한 시절을 풍미했던 명플레이어 출신.
그렇죠. 지금 직장생활 현대자동차 지점장을 하면서도 아주 모험적인, 아주 열심히 하는, 어, 지점장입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다이렉트 킬.
사와하타 일 미터 구십육의 센터입니다. 자, 사와하타가 아주 길목을 잘 지켰네요. 스물아홉 살. 어, 이제 이 사카이에서는 노장축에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호드리구의 서브. 오른쪽 서인정. 걷어올리는 호드리구. 다시 왼쪽 고츠. 아, 이번에 잘 때렸습니다. 고츠 선수.
네.
직선적으로 잘 때렸어요. 삼 세트 첫 득점. 네, 후인정 선수가 크로스로 때리는 줄 알고 손을 약간 좀 안쪽으로 쓸어 담았던 것이 오히려 어, 좋지 않았습니다.
네.
아, 리시브 좋지 않습니다. 밀어넣기. 다시 한번 현대 좋은 기회. 왼쪽 루니. 자, 고추 멋진 수비. 다시 한번 호드리구 블로킹. 이번엔 루니.
아, 지금 네트에 있는 그 안에 철심이 있거든요.
네.
그게 어, 이선규 선수 이하고 <laughs> 맞았어요.
네. 아, 이선규 선수가 조금 아픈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구 대 오 앞서는 현대. 이번에 후인정의 점핑 서브 조금 길었습니다. 조금 아쉬운 서브였네요.
자, 보기는 잘 봤어요.
네. 엔드라인 쪽을 겨냥해서 잘 찔렀던 서브인데 조금 길었습니다. 아, 석점차. 서브 범실이 사카이가 네 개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여덟 개. 고치의 강서브 에이스!
어우. 아.
고치! 아, 대단한 선수입니다. 이 나카가이치 감독이 말이죠. 엊그제 기자회견에서 일본 팀의 역대 대표적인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오코 그리고 다나카, 나카가이치 다음에 뽑을 수 있는 선수가 누구냐는 질문에 대해서 저 고츠 선수도 후보자 중에 한 명으로 꼽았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충분히 가능해요.
백어택. 자, 바운드 시켰습니다. 다시 왼쪽 지바 터치아웃.
아, 교묘하게 때리죠.
상당한 교타자입니다. 지바 선수.
네.
아, 손끝 참 잘 겨냥해서 때리는군요.
자, 힘들이지 않고 볼을 아주 잘 때려요.
밀어치기. 예전에 그 나카가이치 감독이 서구 유럽 장신들과 경기할 때 하늘을 쳐다보면서 밀어 때리는 공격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관중석을 향해서요.
그렇죠. 시석공 빈자리 루니 멋진 연타.
자, 권영민 세터 범실이 오히려 루니 선수 득점을 도와줬어요.
네. 아, 빈자리 살짝 뒤로 떨궜습니다. 자, 루니의 점핑 서브. 강서브.
백어택 호드리구 잡아냈습니다. 이번에 자 석공 이선규. 자, 고추가 잡아냈고요. 다시 지바. 그러나 이번에는 지바가 제규에 속았습니다.
아하! 네, 권영민 선수의 손이죠. 자, 네.
네, 손을 의도적으로 뺐어요. 쳐내기를 시도했던 지바 선수가 이번에는 오히려 자기 꾀에 넘어갔습니다.
자, 권영민 선수의 재치가 나왔죠?
<laughs> 네, 권영민 선수가 이겼어요.
네.
에, 루니의 서브, 강서브. 에이 석공, 블로킹 위험합니다. 자, 왼쪽 오픈, 지바 연타 다시 막힙니다. 석공! 아, 사와타.
어,
사와타 선수가 오랜만에 중앙에서 공격 돌파를 성공시켰습니다.
역시 가나이 선수와 사바타 속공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산토리 팀이 지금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어요.
네.
산토리가 정규리그에서는 우승을 했고 챔피언 결정전에서 <laughs> 오히려 이 사카이에게 덮여서 어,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네. 그렇죠. 매 경기마다 삼 대 이 승이랐어요.
어, 석공. 자, 백어택 이번에 나갔습니다.
나갔어요.
고츠 선수의 공격 범실.
자, 아무튼 뭐 나가긴 했습니다만 고치 선수 상당히 위력적인데요. 앞으로 아시아권에서 우리 한국을 많이 괴롭힐 선수가 바로 이 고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자, 그동안 일본 배구는 외국인 선수들이 들어오면서 거포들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겠죠.
자, 고치 선수가 점점 성장을 하는데요.
자, 뒤로 백어택 다시 아, 터치아웃 됐습니다. 호드리구의 포인트. 중국의 장샹 그리고 일본의 나카가이치 선수가 말이죠.
네.
어, 그렇게 뭐 이 미터에 가까운 장신들은 아니었습니다만 한국팀을 상당히 많이 괴롭혔는데 어, 이 고츠 선수 앞으로 좀 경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가나이 세터의 서브 범실. 자, 권영민 세터의 서브입니다. 약간 느린 서브. 석공! 자, 다이빙! 이토 선수의 중앙 석공. 이토 선수가 이번 세트 처음으로 득점을 하네요.
네, 범실이 하나 있었고요.
아, 루니 선수가 참 그 허슬 플레이, 저 큰 키에 또 다이빙까지 해봤습니다만 이 단 연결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자, 오늘 루니 선수 공격 어, 성공률은 상당히 떨어지는데,
시간차 장영기.
자, 그래도 아주 수비 면에서는 열심히 해주고 있네요.
네. 자, 이번 사실 시즌 어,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겠죠, 루니 선수.
네.
어, 이제 이번 대회 끝나고 바로 미국으로 어, 돌아가는데요. 자, 아, 코치 막혔습니다. 밀어넣기.
다시 고츠 쪽으로 인 블로킹 나갔습니다. 고츠의 크로스 공격 나갔습니다. 그러나 상당히 위협적입니다. 신진식 선수가 이 경기를 아주 주도 면밀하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네, 내일 경기가 바로 신진식 선수가 이끄는 삼성화재와 같이 해야 되거든요.
사카이의 경기거든요.
네.
자, 호드리고 득점.
아, 자, 호드리고 선수 직선은 빼주면 곤란하겠는데요.
네.
자, 워낙 유연성이 좋아요. 그래서 각이 직선 쪽이 아주 크게 나옵니다.
이 여, 오정록 리베로가 호드리고 선수의 공격 방향을 잘 읽지를 못해요, 지금.
자, 지금 그런 정도의 볼은 수비 가지고는 안 되죠.
<laughs> 아, 에이스 이토. 이게 뭡니까? 이런 점수는 주면 안 되는데요.
네.
이토.
자, 서브 에이스, 상대 센터 선수에게 서브 에이스를 준다는 거.
이번엔 장영기 선수가 잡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건 빨리 준비가 돼야 돼요.
이호 선수를 즉각 투입하는 김호철 감독, 장영기 선수를 지금 <laughs> 약간 꾸중을 하고 있어요. 에, 에이스가 사카이가 하나가 더 많네요. 그러나 이번에는 이토의 서브 범실. 자, 두 번째 테크니, 테크니컬 타임아웃도 현대가 십육 대 십삼으로 앞선 가운데 맞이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 뭐 절대적인 우위를 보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어, 양팀 서브 에이스가 이제 삼 대 이로 기록이 됐는데, 에, 양팀 그 서브를 좀 비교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자, 지금 그 사카이 브라이저, 브레이저스 선수, 그 선수 팀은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그 서브 범실은 많이 나와요.
네.
그러나 코스 코스, 엔드라인 쪽, 그리고 아주 유량면에서는 오히려 우리 선수들보다 한 수 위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자, 우리 선수들이 서브 범실은 적습니다, 적습니다만 득점과 연결시킨다든가 또 아주 상대에게 세트 플레이를 그 무마시키는 위력적인 서브는 좀 부족하거든요.
네. 어, 일본 남자 팀은 이제, 어, V리그에 참가하는 팀이 여덟 팀이 있는데 사 라운드를 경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스물여덟 경기씩을 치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정규리그에서 우승했던 그 산토리 팀이 이십 승 팔 패를 했고요.
네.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사카이 브레이저스 팀이 십칠 승 십일 패 삼 위를 했죠.
삼 위를 했죠. 네.
그래서 제이티를 이겼고, 그리고 어, 산토리, 아니, 엔이씨를 또 플레이오프에서 두 번째 이겼고요.
엔이씨를 또 이겼고요. 네.
최종전에 산, 산토리 팀을 이겼습니다.
아, 고치! 아, 들어갔습니다. 크로스 공격. 자, 이제 양팀 선수들이 서로 서로의 플레이에 대해서 조금 눈에 익을 때가 됐단 말이죠.
네. 자, 후인정 선수, 고츠 선수를 놔주면 곤란합니다.
네.
오늘 단순히 오늘 공격뿐이 아니고 오늘 경기 자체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 지금 해야 할 선수입니다.
네. 쇠사공 루니 들어갔습니다. 몸을 활처럼 뒤로 휘면서 했던 루니의 공격. 어, 이천오 이천육 V리그 엠브이피 루니.
후인정의 점핑 서브. 자, 고치! 꽂혔습니다. 이 발도 상당히 빨라요, 고츠 선수.
네.
어, 리시브하고 바로 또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자, 움직임 자체는 그다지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워낙 힘이 좋고요.
네.
자, 미리 가는, 성큼성큼 가는 그 스텝이 좋아요.
아, 서브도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루니! 아, 걷어올리는 리베로. 마스이, 다시 지바! 바운드 됐습니다. 오른쪽 백어택 후인정. 자, 라스트 넘어갔습니다. 현대 좋은 기회 에이석공 이선규. 그러나 다시 왼쪽으로 지바.
자, 연타지요? 범실.
그러나 지바 선수의 범실. 이렇게 해서 십팔 대 십오 다시 석점차. 자, 지금 일본에서 여자부 경기 결과가 계속 들어오는데 일 세트를 듀스 끝에 이겼던 흥국생명이 이 세트, 삼 세트 계속 내줬는데요.
나 이십오 대 십오로 내줬어요. 역시 어린 흥국생명 선수들 지금 적시에 가서 아주 생소한 모양이죠.
네. 네.
첫 세트를 아주 어렵게 이겨놓고 지금 이, 삼 세트를 쉽게 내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구 대 이십칠로 이기고 이 세트는 이십오 대 십칠로 내줬고 어, 이십오 대 또 십오로 내줬습니다. 자, 나카가이치 감독 작전 시간입니다. 이 강만수, 아시아를 대표하는 강타자 강만수 씨가 이제 예, 활약을 하고 난 다음에 일본의 나카가이치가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세대는 다르지요. 네.
네, 자, 이천육 하이트베 한일 V리그 탑 매치 삼성화재와 사카이 브레이저스의 경기가 내일 오후 두 시부터 바로 이곳에서 열립니다. 케이비에스 제일 텔레비전으로 역시 올림픽 제이 체육관에서 어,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삼성은 어, 이 외국인 선수가 벌써 귀국을 했기 때문에 조금 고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프리드 선수가 그러겠죠.
자, 백어택! 아, 호드리구. 호드리구 선수 공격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기타지마 선수가 아, 들어갔고요. 어, 사와타 선수가 빠졌습니다. 기타지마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터, 가나이 세터가 빠집니다. 기타지마 선수는 왼쪽 공격수. 그리고 겐타 선수가 들어가서 서브를 넣습니다. 자, 지금 전위에 기타지마 그리고 자, 이 원포인트 브로커로 들어갔군요. 에이석공 이선규. 원포인트 브로커로 들어간 일본의 작전을 어, 무산시키는 이선규. 기타지마를 원포인트 브로커로 기용을 해봤는데요. 그렇죠?
자, 역시 뭐 중앙속공에서는 이선규, 윤봉우 선수가 한 수 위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성공을 하지요.
자, 지금 에, 가나이 세터가 다시 들어갑니다. 석공은 윤봉우가 네 개, 이토가 네 개, 여섯 개, 네 개, 두 개 차이로 윤봉우가 두 점이 더 많습니다.
네, 이선규의 서브입니다. 아, 조금 길었습니다. 이선규의 서브 범실. 두 점 차. 그러나 조금은 불안한 리드를 지키고 있는 현대입니다.
네, 두 번째 세트도 종반에 가서 역전패를 했거든요.
네. 자, 다나이 세터의 서브. 아이석공 윤봉우. 아, 역시 오늘 가장 잘 이루어지는 것은 현대 센터들의 공격이에요.
그렇죠. 윤봉우와 이선규.
네.
자, 타이밍만 맞으면 다 줘도 되겠어요.
네.
자, 그것은 뭐 이토 선수라든가, 아, 그리고 사와타 선수, 상대 센터 그다지 크게 의식 안 해도 되겠습니다.
백어택! 안고 떨어지는 윤봉우.
아하, 늦었어요.
고츠 선수의 백어택 약간 블로킹이 늦었습니다. 아, 이번에 완전한 기습적인 중앙 후위 공격이었죠. 아, 자, 오른쪽 서인정 블로킹 고츠.
어, 코치에게 잡혔는데요. 자,
오늘 현대의 좌우 공격은 조금 좀 부진한 편입니다. 이제 한 점 차로 다가서는 사카이 브레이저스. 고츠 선수가 어, 이 스트레이트 방향을 막았어요. 아, 이게 리시브가 뭡니까? 장영기. 자, 동점기에 맞는 사카이. 호드리구. 호드리구의 포인트 동점타. 이십 대 이십 현대 위기입니다.
나 다,
자, 이 후반으로 갈수록 말이죠. 이 두 번째 세트에서도 현대 집중력이 좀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자, 이번 세트도 조금 좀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김호철 감독의 작전 시간.
그리고 서브 리시버부터 정확하게 해놓고 서브 리시버부터 해놓고 그 다음에 움직이란 말이에요. 서브 리시버가 안 되면은 저쪽 오픈 가지고는 결판이 안 나요. 어, 그리고 서브 가지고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속공을 이용한 파이프라든지 모든 걸 다 사용해야 된다니까. 네. 오늘 플레이하는 걸 너무 정확하게만 한다 하지 말란 말이야.
어, 아까 이제 이 세트 끝나고 오정록 리베로를 좀 나무라는 모습을 보였는데 역시 오늘 서브 리시브에 조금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김호철 감독. 어, 만화길 장윤창, 어, 왕년의 스타 플레이어들이 이 경기를 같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자, 이 지바 주장 선수의 서브. 자, 잘 받쳐 올라갑니다. 속공! 블로킹!
잡혔어요.
아, 이번에 이토 선수가 잡아냈죠.
이토. 네.
너무 블로킹, 어, 이 서브 리시브가 좋았다 싶었는데 이토에게만 정통으로 걸렸습니다. 역전됐습니다. 이토 선수가 오늘 세 개째 가로막기. 뒤로 서인정 꽂혔습니다. 자, 이 후인정 선수가 조금 좀 힘을 더 내줬으면은 좀 수월하겠는데 말이죠.
자, 좀 더, 그, 파이팅이 좀 더 있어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얌전해요.
자, 고츠 선수가 쫓아가 봤는데 에, 뚫렸습니다. 장영기 서브.
아, 호드리구 블로킹!
하, 이게 잡으시네요.
자, 현대가 다시 뒤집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공 어디로? 시석공 루니! 아, 다이빙 캐치. 오른쪽 호드리구 다시 막힙니다. 다시 호드리구 쪽으로 인 블로킹 넘어갔습니다.
자, 레프트죠?
이거 왼쪽 고츠 연타 잡아냅니다.
고츠죠?
다시 루니 득점. 아, 현대가 이겼습니다. 자, 이번 득점이 참 중요한 의미가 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 이 랠리에서 졌으면, 자, 이번 세트도 그냥 넘어갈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한 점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네.
이런 점수는.
그렇죠.
지금 권영민의 필사적인 다이빙 캐치 돋보입니다.
권영민.
장영기의 서브. 다시 고츠 터치아웃. 자, 이 고츠의 공격 방향을 말이죠. 아, 조금 더 잘 읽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대각, 자, 레프트 쪽에서 볼을 때릴 땐 대각 쪽에 공략이 상당히 많아요.
네.
자, 그래서 seeking으로 오기 때문에 상대 블로킹 오는 게 좀 늦단 말이죠.
네.
거기에 바로 힘으로 밀어붙입니다.
이토의 서브, 리시브 좀 흔들렸습니다. 오른쪽, 후인정! 그러나 나갔습니다. 다시 역전시키는 사카이. 아, 이 후인정 선수가 조금 좀 아쉬워요, 오늘. 사카이가 이십삼 대 이십오, 이로 오히려 한 점을 앞서갑니다. 아, 양팀 감독들, 어, 지고 싶은 생각은 조금도 없다는 얘기를 했는데 대단합니다, 지금.
전부 다 서브 리시버 다이빙 해도 서브 리시버라네.
네. 자, 김호철 감독 말이 아주 빨라졌죠.
그래놓고는 못 이겨. 그래놓고 어떻게 힘들어. 서브 리시버부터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잡아자. 그리고 봐. 꼭 중요할 때 오면 우리가 애를 해가지고 다, 다 줘버리고 뭘.
상대방 서브의 탄도를 지금 잘 못 읽으니까 다이빙 캐치를 하면서 서브 리시브를 한다는 그런 질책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수들이 지금 준비가 늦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예, 준비가 늦다 보니까 예측도 늦어버리고요.
네.
자, 연타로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슬라이딩 하면서 잡아야 되는 상황.
네.
자, 그거 가지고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죠. 자, 네.
자, 이번 점수 꼭 따야 됩니다. 이토의 서브.
큰 공격으로는 안 됩니다. 세트 플레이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이토의 서브. 자, 모처럼 올라왔습니다. 시석공, 루니, 블로킹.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권영민 선수가 미처 쫓아가지를 못했어요.
자, 고츠 선수인가요? 아, 로드리거스.
호드리구의 득점. 세터를 바꾸는군요.
네.
예, 송병일 세터가 들어갑니다. 자, 이 세트포인트가 됐습니다. 이십사 대 이십이. 아, 이토 서브 범실. 자, 한 점은 따라 붙었고요.
자, 김호철 감독이 노린 게 바로 이런 점이지요.
네.
자, 권영민 선수 대신 송명일 선수를 넣어서 상대 타이밍을 끊어놓고 그래서 범실을 일단 유도했고요.
자, 윤,
자, 그건 성공했어요.
자, 박철우가 들어가서 이제 또 강서브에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윤봉우를 빼고 박철우가 대신 들어가서 서브 넣습니다.
자, 박,
박철우도 에이스가 많이 있는 선수인데.
자, 좀 더 집중력을 발휘해서 정확한 서브.
네.
자, 강한 서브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
아, 그러나 너무 약하게 들어갑니다. 백어택 지바! 주장 지바 선수가 끝냅니다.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다시 사카이가 따내면서 이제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한 세트를 오히려 앞서가는 사카이 브레이저스. 역시 끈질긴 팀입니다.
네.
초반은 꼭 삼성에게 리드를 내줍니다만 마지막 집중력에서 이 현대보다 상당히 앞서가요. 지금 공격 득점은 사카이가 오 점이 많고 블로킹은 오히려 현대가 한 점이 많고요.
네.
서브 득점이 사카이가 한 점이 많았고 에, 범실은 사카이가 어, 석점이 많았습니다만 마지막 집중력에서 항상 현대를 괴롭힙니다.
네, 이십이 대 이십일.
네.
자, 그 상황에서 잡혔단 말이에요. 종반에 잡혔다는 것이 상당히 안 좋은데요.
어, 잠시 후에 양팀이 이제 네 번째 세트로 이어지겠습니다. 여기는 올림픽 제이 체육관입니다.